저게 외래종인데 이게 엄청 힘든다고 이게 하려면. 근데 이거 반동으로 해갖고 딱 잡아갖고 짤순이하고 똑같아. 그래갖고 이렇게 딱 해갖고 누르면서 이렇게 하면 이것도 하나의 생활의 실력이에요.
응.
완전히 짜줬잖아.
그러니까.
손으로 두 손으로 하려면 힘든데 주부들도 힘들잖아. 이거 딱 그냥 냄비를 들고 갖고 딱 누르면 완전히 짜준 거죠. 너무 짜면 또 맛이 없어. 자, 여기는 머위. 자, 자연 파.
머우를 삶아가지고 데쳐서.
머위를 삶아서 데쳐서 그게 찬물에 살짝 해서 그 나물 같은 경우에는 물 붓기가 없어야 들기름을 해야 맛있게. 이거 마찬가지로 파도 이게 옛날에 우리 손으로 막 툭툭툭툭 한다고 했잖아, 어머니들이 막.
<laughs> 응.
그래? 이렇게 자연을 벗삼아서 이제.
여기가 어디입니까?
예, 여기가 처음 골이 아니라 여기 어디냐면 여기는 광명인데, 광명.
응.
여기가 저기 호봉골 농장인데, 호봉골 농장. 호봉 농장인데 여기에서 이제 우리 사랑방, 우리 친구나 우리 지인들이 오면 농장에서 이제 직접 파 뽑고 여기 앞에서 기른 이거 뭐 이거 자연산 머우라고도 머이라고도 머우라고.
응. 머우? 예, 머위, 머우. <laughs>
아까 조금 전에 그 상추, 여기도 상추 농 키운 거 농약 안 준 거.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소변 보고
우리가 같이 저쪽 뒤에 <laughs> 소변 보고 또 응아하고 거기 물 흘러내리고 이거 자연산으로 키운
<laughs> 머우.
애들이 뭐 자연산 보이고 소변 놓고 자연산 이렇게 저 밑에 또랑 그 위에서 내일 화장실 이렇게 거시기 해갖고 <laughs> 들파면 거기 가서 오니까 이거 완전히 둘이서 이거
예. 영양분 준 거예요.
영양주 우리가 걷어들인 거야. 그냥 자연 흙으로. <laughs> 이거 파도 이거 마늘종 이거 봐봐, 이거 마늘.
예.
이것도 내가 키운 거야. 아직 마늘을 주지 않았는데 이것도 하나 뽑아볼까 이거? 자, 이거는 내 태안에서 갖고 온 마늘.
예, 예.
아직 이제 속 차네. 이것도 그냥 뭐 있어 그냥 똑딱 잘라먹 똑똑 잘라지.
예.
그러면 이제 그 된장찌개 맛있어. 이게 그냥 물도 귀하니까 이렇게 나.
이렇게 하면 그냥 이거 된장 고추장 찍어 먹으면 끝. 마늘 여기 만약에 이제 우리가 마늘이 없으면 똑같아.
예, 마늘 쪽.
마늘 어떠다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딱 잘라서 이거는 이따가 친구랑 나랑 고추장 찍어가지고
<laughs>
해갖고 이렇게 먹고 하나 두 개씩 먹어야 되나? 우리 입은 마늘이 여기 없어.
예,
근데 파만 넣네. 찍어갖고 옛날 어머니들이 뭐 다 이렇게 해도 맛있어. 야외 그 냇가에 가도 이렇게 해야 맛있잖아. 응?
맞아.
철력이에요, 철력. 그래서 이거 뭐 콩나물하고 파. 여기는 이제 굵은 소금 넣어줘야 돼. 장독대를 한번 가볼까? 장독대.
응, 응.
장독대. 따로 와, 따로 와. 자랑하려면 여기 나중에 이제 여기가 다 퍼가겠네.
<laughs>
퍼주지 뭐, 퍼주려고 그러는 거. 이건 내가 얼마 전에 저 된장, 간장 담은 거. 이렇게 좀 살짝 있잖아, 이거. 조성가. 달름.
응.
간장. 얼마 전에 메주, 그러니까 간장 하기 전에 메주? 요거 와봐야 돼. 아까 좀 농사진 거 이거 자 봐봐. 다 벌레가 이렇게 벌레가 먹었잖아. 이거. 자연.
구멍이 빵빵 뚫어졌어. 응,
빵빵빵빵 돌는 거 이거. 지금 비도 오고 있는데 그냥 먹었고. 상추하고 이렇게 노지에다가 이렇게.
응.
자, 여기 보면 이거 얼마 전에 원래 60일 해야 되는데 내가 지금 날이 좀 따뜻해서 55일 동안 메주 한 말 넣어서 이렇게 한 거야, 이게.
아, 메주 안 말라가지고.
예. 근데 이거 소금 한 거는 벌레도 끼지 말라고 이렇게 소금, 굵은 소금 이렇게 해가지고 추석에 먹으면 이제 딱 맞아.
응. 음, 아,
얼마 전에 했으니까.
추석에. 응,
이거 메주는 알지만 그 메주 5덩어리 한 말하고
응,
그 소금, 간수 뺀 소금을 한 자리에다 놓고 이제 맞추잖아요. 원래 선조들이 뒤에 그 계란, 생계란을 딱 띄우면 500원짜리 정도 똑 띄우면 그게 간이 딱 맞는 거예요.
음,
그 물에 그냥 붓기만 하면 돼. 그 간수, 그 물하고 소금물하고 맞으면 한 60일 정도 항아리에 넣어놨다가 꺼내서 보리가루 1kg, 고추씨 1kg 빻고, 그 다음에 메주가루 1kg.
응,
그 다음 메주, 나는 메주를 미리 삶아갖고 말려놓은 게 있어. 그 두 대. 그거를, 그 메주 삶은 거 말린 거는 하루 전날 밤에 물 두 대에다가 2리터를 넣고 소금을 좀 한 대 정도? 한 대 좀 넣고 놔두면 소금물을 콩이 싹 흡수를 해. 그러면 그걸 갖다가 그 다음날 메주하고, 아까 보리가루, 그 다음에 그 메주가루, 그 다음 고추씨, 그 갈은 거. 그걸 갖다 같이 넣어서 이제 치대면 되는 거야. 치대서 그냥 항아리에 넣으면 된장 끝.
아,
간장은 이제 꺼냈으니까 간장이 이게 된 거잖아.
예.
그러면 큰 찜통에다가 끓이면 돼. 그냥 갖다가 푹 끓여서 씻어서 그냥 항아리에 넣으면 이게 간장. 그러니까 이제 올라온 게 이제 여기에 이거는 매실 효소 한 지금 7년 넘게 된 거. 그거 이거는 지금 이제 우리 약술이고. <laughs> 이건 7년 된 간수 뺀 이게 7년 8년째 됐네.
<laughs> 약술. 오, 간수 뺀 거, 소금.
소금. 이걸 왜 이렇게 손으로 들고 있냐면 콩나물 간을 해야 되잖아.
예.
이거는 오래된 거는 이거 간수 뺀 것도 이렇게 짜지도 않고 다 익어. 구수해, 소금도. 너무 손 놓으면 또 지저분하다고 막 계속 손을 씻었으니까 <laughs> 또 우리가 먹을 거니까.
예.
이거 손님한테 이거 누가 하면 그렇지 뭐 우리가 먹을 거니까.
뭐, 누구한테 대접하는 거 아니고, 뭐. 우리가 먹는데, 뭐.
누가 뭐라고
손으로 하건, 발로 하건.
손으로 하고 발로 하고 우리가 뭐 오줌 싸고 뭐 해가지고 <laughs>
예.
수저가 저쪽에서 안 갖다 놨네. 국자도. 아, 국자가 어디 있을 거야. 아, 정말 안 해. 이게 뭐 자연밥상이지 뭐 따로 여기 있을 건 다 있어.
음,
이렇게 하면 나와 뭐가.
<laughs>
했다가 뭐 있을 이렇게 또 우리가 아무도 먹을 거 없어. 여보 여기 금방 이게 끄네 이제.
음,
아, 이게 그 말대로 이것도 밥 해갖고 이 콩나물 너무 많으니까 콩나물만 살짝 건져 싹 끓을 때 갖고 밥에 콩나물밥 있잖아.
음, 음.
그거 같이 밥에 살짝 비벼 먹어도 맛있어.
아, 음, 음, 어,
콩나물만 먹고 그 일석이조잖아. 이거 한 번만 팍 끓을 때 딱 건져갖고 따로 그릇에다 물 빼갖고 밥에다 넣어갖고 비벼 먹으면 그게 콩나물밥이 되고 아삭아삭하고 맛있어.
음, 아, 음,
간장에 먹어. 아, 조금 싱겁네. <clears throat> 어우, 자연의 맛이야 진짜. 아무것도 안 넣었는데 속 끓으면 맛있겠어.
음.
근데 맛있어, 맛있어. 우리 친구가 온다 그래갖고 내가 아까 조금 전에 이거 금방 담은 거, 이거 우리 또 친구, 우리 친구 온다 그래갖고 친구 밥 먹이려고 아까 조금 전에 내가 담은 거잖아.
음. 아이고. 음, 음, 음.
이거 금방 이렇게 이거.
참.
이거 이제 이거 아까 농사진 거 끝물 식당 좀 갖다 주고 옆에 동네 사람들 나눠주고, 이거에서 이제 제일 연한 것만 이렇게 하고 우리 친구 왔길래 내가 아까 이렇게 해준 거, 이거 아까 금방 담은 건데 이거를 이것도 들어간 게 없어.
음, 음, 음. 아이고. 음,
젓갈하고 그냥 마늘 조금 넣고 고춧가루 넣고 젓갈 맛이지 뭐. 간이야, 간. 한국의 음식은 간만 맞으면 돼.
음.
뭐 간만 맞으면 되고, 나는 진짜 뭐 몰라. 다른 저기 있지만 난 설탕을 거의 안 쓰니까.
예, 예.
또 먹기는 먹지 설탕 필요할 때가 많지. 효소 담을 때 설탕 많이 넣잖아.
<laughs>
많이 넣으세요 설탕. 근데 나는 일단 음식에는 거의 설탕. 뭐 음식에는 설탕 얼마나 들어가.
예, 예, 예.
먹어봤자.
예.
또 설탕 회사에서 뭐라 할까봐 나는 일단 설탕은 안 넣어.
예, 예. <laughs> 예.
아까 조선간장, 그 다음에 뭐 저기 뭐야, 아까 그 간장으로, 간장으로 소금.
소금. 간, 간수 뺀 소금.
이 간장을 나 해보니까 조미료보다 더 천연 간장이 진짜 조미료야.
음, 음, 음.
지금 조미료하고 똑같아. 그 다음에 이제 된장하고 고추장하고 이게 장류로 나는 다 하는 거고, 양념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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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 마늘. 그게 다요. 젓갈. 그러니까 그거면 모든 음식이 다 되는 거야. 조림, 생선 조림도 그렇고, 비린내 나는 건 조선간장 넣어봐.
음.
냄새 참 많이 난다. 그래서 이것도 마늘하고 고춧가루하고 젓갈이야. 이게 그리고 이제 뭐 달짝지근한 거 좋아하면 난 설탕보다 이제 어차피 매실 할 때 매실청에 설탕 들어가니까 설탕 회사에서 뭐라고 하지 말고 매실에 많이 들어가 설탕이. <laughs> 효소를 해서 매실청을 나는 좀 넣으면은 바글바글바글바글 그렇죠? 아, 이제 자연밥상을 이제 먹 이제 밥조금 있어, 있을 건 다 있어.
있을 건 다 있답니다.
있을 건 다 있어요. 있을 건 다 있어.
빠꿈사리 같아요.
자, 우리 먼살이
빠꿈사리.
빠끔살이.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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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라도 말이네. 빠끔살이 소꿉장난. 어? 빠끔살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전라도 말로. 야, 우리 빠끔살이 한번 할까?
<laughs>
야마, 어? 어춘아, 이제 밥 달라고.
예, 예, 밥달 입 벌리고 있네.
나 혼자 같이 둘이 잘 놀아.
예, 예,
아, 우리 빠끔살이 한번 놀아?
예.
빠끔살이냐? 빠끔살이냐? 미안해, 이제 조심해.
예, 예.
자, 하나, 둘, 셋.
개봉박두 열어야지. <laughs>
<laughs> 미안해요. 아프다고?
예,
봐봐. 아프다고 하잖아.
이빨 깨졌어.
하나, 둘, 셋.
<laughs> 아야.
아야! <laughs> 내 깎음살 얘하고 잘 놀아 얘.
예, 예.
아주 조금만 기다려. 오빠야 먼저 먹고. 자, 이건 이제 밥.
사람이 먼저입니다.
그럼 이게 또 이게 지금 압력밥솥 밥도 많이 했네.
<laughs> 예.
여기 오면 막 김치도 그냥 막 거꾸로 막 주고 항아리에 있는 거 된장도 퍼주고. 내가 작년에 해갖고 여기서 농사지고 뜬물 그 해갖고 농사 다 김장해갖고 다 문화예술인들 나눠줬잖아.
응.
된장, 고추장, 갓김치, 또 뭐 했더라? 내가 총각김치. 그래서 다 내가 나눠준 거예요. 이거 동치미까지. 동치미 맛있었지?
네, 오케이. 최고.
진짜 지금 아직도 냉장고 있긴 한데. 일단 먹고 이제 더 먹어. 그래서 미안해.
밥 먹읍시다.
야, 이제 까끔살이.
예.
이거 상추. 이거 아까 말했던 거, 이거.
예.
자연산.
예, 자연산.
이게 다 벌레가 맛있는 것만 이렇게 먹는 거예요. 다. 아까 말했지만 사과나 뭐 열매, 과실, 감도 다 이거 저기 뭐야. 그 맛있는 건 다 지가 쪼아 먹잖아.
예. 맞아. 이게 벌레나 새들이 먹은 것은 진짜 맛있고 무공해이고, 근데 벌레들이 안 먹는 걸 사람은 먹어.
우리 야채도 마찬가지야. 그렇지. 그러니까.
근데 사람이 얼마나 독하냐고.
그래서 나는 우리는 이제 벌레만 먹는 거예요.
벌레도 안 먹는 걸.
이것도 이거 아까 키운 거 뭐이? 이거 우리가 오줌 싸고 응아해갖고 키운 거잖아.
그럼.
이거.
<laughs> 특히 새벽에 오줌 마릴 때.
자연. 그렇지. 여기가 좀 그 자연 노상방뇨는 아닙니다. 이게 그냥 산이고 거름준이라고.
예, 예, 걸음중이라고.
그리고 여기 형님이 농사를 알잖아.
예, 예.
소똥, 옛날 그대로 소똥으로 농사를 지어.
맞아.
그 커피 찌꺼기, TH 그 커피 찌꺼기를 1년 동안 발효시켜갖고 그거하고 그 소똥 그거 거름 옛날 그대로 해가지고 그걸로 이거 지금 농사 지은 거예요.
TH 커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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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래서 부드럽고 맛있고.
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시간만 될 때마다 나는 여기 와서 내가 힐링을 합니다.
음, 음. 오케이.
나의 이제 아이디어, 뭐 작품 이런 거 좀 답답하고 할 때 여기 와서 농장에 와서 재밌게 깎음살이도 하고, 깎음살인가?
음, 음.
그것도 하고 이렇게 저 혼자 이렇게 힐링하고 갑니다. 지인들하고. 자, 그래서 오늘 우리 친구가 와서 내가 이렇게 조촐한 자연 무공해 밥상을 준비했습니다.
조촐한 게 아니라 최고의 밥상입니다.
최고의 밥상인가? 어쨌든 한번 이거 간 봐봐.
최고의 만찬.
이거 한번 봐봐.
그리고, 음,
이거 아까 금방 버물버물 했는데 이거 나는 소금 안 하고 그냥 씻어서 물 살짝 빼고 그냥 젓갈하고 이렇게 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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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멸치 저 까나리, 나는 까나리하고 멸치요. 멸치 반반 섞어요. 5대 1대 1. 근데 이제 황석이로 하면 더 맛있는데 오늘 황석어가 지금 여기 없어서. 자, 빨리 자 먹읍시다.
예.
한번 먹어봐요. 어떤가.
맛있게 먹겠습니다.
한번 먹어보시고.